아침 운동 마치고 왔습니다. 오늘은 웨이트를 했습니다. 저번 주에 경주 마라톤을 참가하고요. 경주 마라톤 때 좀 많이 힘들게 달렸습니다. 경주 코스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뭐 내리막 오르막, 특히 그 37km 지점 마지막 언덕에서는 그게 한 1km 정도를 올라가야 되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내리막을 이렇게 달리다 보면 근육에 상당한 부담을 가게 됩니다. 그 지점뿐만 아니라 달리는 동안 제가 한 서너 번 정도 쥐가 날라고 그랬거든요. 그래도 후반에 그 목표한 기록 혹은 매번 달리기 위해서 저는 열심히 달리다 보니까 굉장히 무리해서 달렸습니다. 골이 나니까 피로감이 어제까지 실제 제가 어제 달리기를 해줘야 됐습니다. 이번 주 또 군산 마라톤이 있으니까 달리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는 완전히 휴식을 했고, 오늘 달리기를 하려다가 달리기보다는 웨이트로 오히려 몸에 근육을 좀 더 저장해 놓고 이번 주 시합에서 그걸 사용하는 것으로, 그래 오늘 웨이트를 하고 금방 식사를 마치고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이번 주는 군산 마라톤입니다. 부산에서 군산까지 한 3시간 반, 한 4시간 정도, 조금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쉬고 일하면 4시간 정도 걸립니다. 저는 군산 마라톤에 한 5번, 6번 갔죠. 거기서 서브 3를 몇 번 하고요. 제일 처음 군산 마라톤을 참가할 때는 그때 3시간 한 10초, 20초, 그러니까 서브 3를 막 아깝게 놓친, 그때가 아마 제가 한 39, 40살 때 정도였을 겁니다. 군산 마라톤은 괜찮아요. 처음에는 전군 마라톤 이래가지고 군산에서 전주까지, 군산에서 출발해갖고 전주까지 달리는 시합이었는데, 그때도 벚꽃잎이 막 펴갖고요. 굉장히 제 머릿속에 오래 남아있는 괜찮은 대회였습니다. 지금은 군산에서 전주까지 가는 시합이 아니고 군산 일대를 달리는 시합이 군산 마라톤입니다. 군산 마라톤 코스는 조금 힘듭니다.
특히 새만금 그쪽 달리는데 바람이 계속 정면에서 불어요. 그래 비교적 기록 내기에는 힘든 대회다. 저 같은 경우는 시합 참가를 할 때 비교적 무난한 코스를 선택합니다. 그러고 서브 3를 하지 못할 경우에는 아예 시합 신청을 안 하고 이랬습니다. 그래 이번 군산 마라톤도 신청은 하지 않았고요. 배번을 구해서 갑니다. 군산 마라톤에서 영상 촬영을 하면서 달려서 이걸 또 유튜브에 올리기 위해서 서브 3는 하지 못하더라도, 왜냐하면 코스가 힘듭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기록이 한 3시간 10분이나 한 15분 이상에 나오더라도 그 다음 주 이어지는 그 다음 주 시합에서는 서브 3에 근접하는 이런 대회 결과를 매번 보여와 갖고, 지난주에 시합에서 장거리 훈련이다 생각하고, 그러니까 경주 벚꽃 마라톤에서는, 이번에 군산 마라톤에서는 서브 3를 할 수 있는 이런 지난주 대회에서 그렇게 경기 운영을 치르고 이번 주에서는 몸 관리를 잘 해가지고 군산 마라톤에서는 베스트로 달려갖고 서브 3를 할 수 있는 이런 형태의 시합을 운영해 왔습니다. 그런데 조금씩 달라지는 것 같아요. 저번 주 경주 벚꽃 마라톤에서 상당히 힘들었고 사실 3시간 9분도 겨우 들어왔거든요. 이번 주 군산 마라톤도 3시간 9분 안에 들어올지, 경주보다 힘든 코스니까 힘든 상황일 겁니다. 3시간 9분 안에 들어올지 자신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laughs> 최선을 다해야겠죠. 이제 오늘의 주제, 이제 연풀, 풀코스를 매주 참가하는 거, 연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과거에는 연풀 이런 거는 굉장히 무리하다고 이렇게 생각했는데 요즘은 연풀을 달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매주 일요일마다 풀코스를 참가하는 거죠. 이게 무리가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오늘의 주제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매주 풀코스 달리기도 힘든데 이런 분도 계세요. 토요일 풀코스 달리고 일요일도 풀코스 달리고, 이런 경우는 한 두세 가지 정도의 울트라 마라톤을 즐기시는 분, 혹은 풀코스 대회를 참가해서 100회 혹은 200회 이런 걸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매주 풀코스, 그걸 넘어서서 토요일 풀코스 달리고 일요일도 풀코스 달리고 이랍니다. 이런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아주 기록이 좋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상금에도 어느 정도 관심이 있을 겁니다. 시상, 말씀은 그렇게 안 하지만 솔직히 그런 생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 토요일 풀코스 혹은 그 다음날 일요일은 하프나 10km 아니면 그 전날 좀 짧은 거 10km 달리고 그 다음날 풀코스를 달린다든지 이러는 분들도 있고, 정말 대단하신 분들은 이거는 뭐 상금 받아도 정말 대단한 겁니다. 토요일도 풀코스 뛰고 일요일도 풀코스 뛰는 분들도 계세요. 어떤 분은 2시간 30분대를 연장으로 이렇게 달리신 분도 봤습니다. 뭐 2시간 30분대 주자가 한 25분 30분 정도 넣어갖고 서브 쓰리 하는 거는 비교적 쉬우니까 그런 거는 뭐 대단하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런데 2시간 30분대 주자가 토요일도 2시간 40분대, 일요일도 2시간 30분대 이렇게 달리는 거는 정말 정말 이거는 좀 어떻게 보면 대단하기보다는 너무 위험하다. 몸 관리를 자칫 잘못하면 부상이 올 수도 있죠. 그거는 앞에서는 대단하다고 박수 치는데 돌아서서는 저러면 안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렇다면 일반 러너는 어떻겠습니까? 일반 러너들은 토요일, 일요일 시합을 참석하는 거는 극구 말립니다. 뭐 저 같은 경우는 일요일 시합을 참가해서 월요일 훈련을 하는데 월요일 달리는 것도 저는 말리고 싶습니다. 사람들의 달리기 형태는 다 다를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뭐 훈련이든 시합이든 목숨 걸고 달리거든요. 그러니까 일요일날 목숨 걸고 달렸는데 월요일 달리니까 이거는 도저히 못 뛰겠어. 그래서 월요일도 달리기를 쉬고 될수록 화요일도 달리기를 쉬주라. 대회를 참석했으면 이틀, 사흘, 심지어 나흘 정도는 쉬어주고 달리는 게 회복에 도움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런데 대회에서 목숨 걸고 달리지 않는다면 뭐 토요일도 일요일도 달릴 수는 있을 겁니다. 그런데 뭐 의미는 없어요. 그럴 경우에 횟수만 채우는 거지. 뭐 우리가 시합이라는 게 혹은 기록이라는 게 그 기록도 마라톤 기록이 아닌 그 풀코스를 내가 몇 번 몇 번 달렸다 이런 것도 기록이잖아요. 이런 것도 의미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 그 횟수를 채우기 위한 토요일, 일요일, 뭐 연풀 이런 거는 좀 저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토요일, 일요일 연풀이 아니고 매주 한 번씩 참가하는 대회는 어떨까?
저는 그동안 한 18년, 19년 마라톤을 해오면서 연프를 계속 해오는 입장에서 몸 관리를 하지 않으면 이거 역시도 좋지 않습니다. 보통의 러너들은 그 마라톤 시합을 여행으로 생각을 하실 겁니다. 혹은 일주일 내내 업무를 열심히 하시다 보면 그 대회장에 찾아가고 대회장에서 땀 흘리고 이러면서 스트레스를 푸는 거죠. 스트레스를 막 달리기만 푸는 것도 아니고요. 음식을 먹고 술도 한잔하고 그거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매주 시합을 참가하는 이런 형태 상당히 저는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몸 관리를 제대로 해 나갈 경우, 우리가 시합을 참가하면 체내 피로도가 굉장히 많이 쌓입니다. 어떤 분, 그런 분들 제법 계십니다. 시합 끝나고 나서 휴식에 방점을 두기보다는 시합 끝나고 나서 지인들하고 술 마시고 이러는 거, 그래가지고 12시 넘어서도 집에 들어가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지 못할 정도로, 이거는 이런 분들이 연프를 뛰는 거는 상당히 잘못됐습니다. 저는 그런 연프는 잘못됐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게 아니고 몸 관리를 제대로 해 나가면서 연프를 뛰는 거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오늘이 목요일입니다. 제가 지난주 같은 경우는 토요일 시합을 뛰었으니까 오늘 제가 달리기를 못할 정도였거든요. 못한다는 게 아니라, 달리기를 하면 무릎에 부담이 온다, 혹은 경주 대회에서 쥐가 너댓 번 이렇게 날려고 했기 때문에 종아리라든지 이런데 비복근에 근육에 부담을 받았습니다. 지금 느낌에 조금 무리하면 쥐가 날 것 같아요. 달리기에서. 그러니까 일요일 시합을 뛰고 그 다음 주 시합을 뛰는데 근육이 충분한 휴식을 취하려면 3, 4일 혹은 4, 5일이 걸리는데, 몸 관리를 제대로 한 다음에, 그렇다면 목요일이나 금요일이나 충분히 몸이 회복도 한 다음에 뛰어보고, 이번 주 일요일도 최선을 다하는 거 말입니다. 횟수만 채우는 거 말고, 그런 형태라면 몸 관리를 충분히 잘 해 나오면서 다음 주 시합, 그 다음 주 시합을 이어나간다면 그거는 저는 바람직하다고, 가능하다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몸 관리를 제대로 안 하면서 술을 마시고 밤늦게 집에 들어가고 그 다음날 제대로 일어나지도 못하면서 이런 분이 매주 시합을 참가한다 이러면 잘못됐죠. 잘못하면 무릎에 부담이 오고 근육도 힘들어하고 피로의 연속이겠죠. 그 다음 주 시합 가서 어떻게 했습니까? 아마 제대로 못 뛸걸요. 42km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뛰다 보면 근육계 부담감뿐만 아니라 우리 체내에, 근데 간에 뭐 글리코겐이 저장되어 있는 상태에서 얘가 그 에너지를 공급을 하면서 힘을 사용하게 하는데, 그 우리 몸이나 근육이나 세포나 이 내장기관들이 그 제대로 회복을 안 시킨 다음에 매주 풀코스를 뛴다. 이게 견뎌내 주겠습니까? 그거는 잘못됐습니다. 최초에 말씀을 드릴 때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대회 참가 형태에서 매주 풀코스를 뛰다 보면 만약 지난주에 제가 경주 벚꽃 마라톤을 뛰었으니까 지난주에 3시간 9분을 뛰면 이번 주 군산 마라톤 같은 경우에는 서브 3를 한다. 왜냐하면 몸 관리를 좀 제대로 해 나갈 경우에 서브 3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까지 저는 그렇게 해왔습니다. 지금 제 나이가 56세고요. 만약에 제가 40대고 혹은 50대 초반이라면 이번 주 저는 서브 3를 목표로 아마 달렸을 겁니다. 그런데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지 못하는 게, 제대로 뛰어서 서브 3를 하려고 한다면 준비되는 게 많습니다. 이번 주 내내 음식물 관리라든지 운동 이런 데서 몸 관리를 같이 해 나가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목표가 이번 주 군산에서 서브 3에 대해서 목표를 세우지 않았기 때문에 몸 관리, 음식물 관리는 조금 멀리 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어제 같은 경우, 오늘 같은 경우, 오늘 아침 식사 같은 경우 삼겹살로 뭐 식사를 한다든지, 매생이 굴국밥을 끓여서 국물 음식을 지나치게 좀 많이 먹었다든지, 혹은 어제도 맥주 한 캔 하면서 과자라든지 여러 가지 기록 내는데 방해가 되는 이런 음식물을 상당히 많이 먹었거든요. 이거는 제가 몸을 조금이라도 회복시키기 위한 과정에서 아무 음식이나 먹은 거지, 이번 주 시합에서 좋은 시합 결과 서브 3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서는 안 됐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제가 연풀인데 지난주에 3시간 9분 뛰었으면 기록이 좀 더 좋게 나오지 않느냐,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나오지 않느냐 이렇게 질문하신다면 해당 주에, 이번 주에 몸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 그 몸 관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서브 3는 목표를 하지 않는다.
이번 주도 고프로를 들고 전 군산 대회장을 알린다든지 달리는 분들의 모습을 담기 위해서 군산에 가는 게 목표이지 기록은 목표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저는 매번의 시합에서는 최선을 다해야 된다. 목숨을 걸고 제 목표 기록은 3시간 9분, 3시간 9분도 굉장히 힘들지만 그래도 3시간 9분이 이번 주 시합의 목표입니다. 연풀 대회는요, 우리가 몸 관리를 하고 생활 관리를 하고 기록을 향상시키는데, 풀코스 기록을 향상시키는데 이 세 가지에 굉장히 도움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시합이 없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거의 대부분이 저번 주에 제가 시합을 뛰는데 이번 주에 시합이 없다 이러면 좀 더 몸을 관리를 하지 못했을 겁니다. 음식 관리도 더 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시합이 이번 주 있으니까 그나마 몸 관리를 한다든지 음식 관리를 한다든지 술을 적게 먹는다든지 밤에 잠을 좀 일찍 잔다든지 이렇게 했을 거예요. 그래, 운동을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풀코스를 연풀로 뛰는 게 부담이 되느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부담일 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만약에 몸 관리를 잘한다면 부담이 아니고 오히려 저번 주보다 더 좋은 기록을 낼 수 있는 게 연풀 시합이다. 마라톤을 하고 시합 참가를 하는 사람들은 한 두세 가지의 목적이 있습니다. 기록을 조금 높이고 싶은 사람, 그 다음에 마라톤 여행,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이 두 가지 차원에서는 연풀 대회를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 연풀로 이렇게 뛰다 보면요, 체내에 지방을 놔둘 공간을 최소화할 수가 있습니다. 생활관리를 최소화할 수가 있고요. 저번 주에 만약에 한 4시간 뛰었다 이라면 몸 관리를 좀 제대로 해준다면 이번 주 다음 시합에서는 4시간을 뛰었다면 한 3시간 40분 정도는 충분히 뛸 수 있을 거예요. 서브 3를 목표로 하는 사람 같은 경우는 저번 주에 시합에서 기록이 아쉽게 제대로 안 나왔다, 한 3시간 5분 나왔다, 3시간 10분 겨우 들어왔다 이러면 그 다음 주 시합에서는 분명히 10분 이상 빨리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대회를 많이 뛰어야지 대회 운영을 할 수가 있는 이런, 이것도 일종의 테크닉이거든요. 그 대회를 많이 달리지 못하면 그 대회 운영을 하는 이런 테크닉도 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대회를 많이 참가할수록 달리는데 이런 요령을 좀 더 체득할 수가 있습니다.
3시간 5분, 3시간 10분으로 저번 주에 실패했잖아요. 실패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 페이스 오버가 있을 거고, 몇 가지 실수한 게 있을 겁니다. 그걸 복귀하시갖고 다음 주 시합에서는 시간이 얼마 흐르지 않았지 않습니까? 다음 주 시합에서는 그런 실수를 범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대회를 한번 하고 나면 체중이 한 3, 4kg가 쑥 빠지거든요. 이때 체지방도 상당히 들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 주 일주일 동안 음식물을 제대로 섭취하고 제대로 휴식하고 훈련도 제대로 해라는 게 아니고 몸 관리를 제대로 컨트롤 해주면 다음 주 시합에서요. 저번 주 시합은 장거리 주였다 이거로 끝내고 다음 주 시합에서 한 10분 이상, 그래서 서브 3를 충분히 할 수 있는 이런 형태의 시합 참가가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주변에 연풀 참가하는 사람이 있다면 좀 자신감을 주십시오. 그 무리다 이렇게 하면, 그 부정적인 말을 하면 이분들이 뭐 긍정적으로 자기 스스로 소화할 수 없습니다. 아, 대단한데. 그렇다면 야, 니는 술 한잔 줄게. 야, 니 다음 시합이 있는데 생활관리 똑바로 해. 이런 식으로 그 조언을 줄 수가 있고, 연풀 참가하는 사람들도 좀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다음 시합에 좀 더 준비를 잘 해 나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연풀이 크게 부담 주는 건 아니다. 그 기록이라든지 혹은 그 마라톤으로 스트레스를 풀고 여행을 다니고 이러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괜찮은 마라톤 훈련이나 시합 형태다, 이렇게 저는 권해드립니다. 그래, 그 연풀에 대해서 혹시라도 부정적인 생각이 있다, 아니면 아, 저게 연풀을 참가하면 조금 부담될 건데 몸이 힘들어 할 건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연풀을 하는데 술을 먹고 몸 관리를 안 해갖고 몸이 힘든 거지, 그 몸 관리 제대로 해 나가는 상태에서는 연풀이 굉장히 바람직한 운동이니까 여러분들한테도 연풀을 추천해 드리고요. 이렇게 대회장을 많이 찾아다니면서 그 우리나라의 마라톤 문화가 발전하는 거니까 저는 연풀을 추천합니다.